곡선이 무너져 생긴 허리 디스크, 즉 어떻게 치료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수술이에요. 근데 첫 번째가 놀라셨죠? 제가 <laughs> 이거 이야기하려고 지금 영상을 찍진 않았겠죠? 제 모토는 항상 수술은 최후의 보루다. 제가 오늘 허리 디스크로 고생하시거나 걱정하신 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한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허리통증 해방일지 장근수 원장입니다. 제가 오늘은 허리 디스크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허리가 제일 중요하죠. 몸이 뼈대니까요. 오장육부에 나온 신경이 어디서 나와요? 척추에서 나오잖아요. 허리가 튼튼해야 신경도 편하고 근육도 편하고 좋은 겁니다. 우리 어머님도 오시면 젊어서 고생해 좀 편하게 살려고 했는데 이제는 허리 아파서 편하게도 못 산다 이렇게 호소를 많이 해요. 그리고 실제로 허리 아프면 나이 드신 분만 고생하는 줄 아는데 그건 오산이에요. 젊은 사람도 많이 생깁니다. 우리나라가 2023년 기준으로 허리 통증으로 병원 찾는 환자가 1224만 명이에요. 우리나라 전체 인구 4명 중에 1명은 허리 아파서 병원에 왔다는 거죠. 더 중요한 게 우리나라의 경제의 허리인 20에 40대 환자가 전체의 22%입니다. 대한민국의 허리가 돼야 될 분이 허리가 안 좋다, 큰일 났습니다. 그리고 이런 허리 디스크가 무서운 게 우리가 투시 능력이 없잖아요. MRI를 찍지 않는 한은 허리의 디스크 상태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허리 디스크가 어느 정도 진행되더라도 우리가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터지고 나서야 나중에 병원 오셔가지고 디스크 상태가 많이 안 좋다는 걸 알게 돼서 억울해하는 분이 많은데요. 그래서 허리 디스크는 증상 초기에 빨리 잡든지 아니면 평소에 잘 관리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제가 오늘 허리 디스크로 고생하시거나 걱정하신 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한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이 답이 있으니까 이거 잘 보시고 앞으로 허리 아프지 말고 건강히 오래 사셨으면 좋겠어요. 허리 디스크는 결국 예방이 가장 핵심인 거죠. 그럼 예방을 어떻게 하냐? 허리를 펴고 허리 커브가 나오죠? 목도 고개를 좀 들어주고 멀리 봐서 거북목이 안 생기게끔 주의를 해야 됩니다. 허리 디스크는 이렇게 자세만 바르게 해도 많이 예방이 되는데 잘못된 자세가 오래 지속되거나 생활 습관이 계속 반복된다면 병이 생기게 되는 거죠. 왜 이렇게 허리를 꼿꼿이 펴는 게 좋은 건지 설명해 드릴게요. 이 사진 보이시죠? 자, 누구예요? 그렇죠. 엄청 유명한 분이시죠? 세계적인 역도 선수시잖아요. 이분이 보면 100kg가 넘는 역기를 들고 계시잖아요. 근데 이 무거운 거 드는데 어떻게 허리가 안 다칠까? 여기에 답이 있어요. 역도 선수를 보면 허리 좋은 자세는 다 하고 있어요. 허리가 앞으로 구부러지지 않고 꼿꼿이 펴고 있죠. 사람의 척추는 크게 세 가지 곡선이 자연스럽게 유지가 돼야 되거든요. 이런 모형 많이 보이시죠? 이게 목이고 경추, 흉추, 이제 요추가 되겠죠. 위에는 경추 전만, 경추가 앞으로 휘었죠. 이렇게. 흉추는 후만, 뒤로 굽었죠. 앞에 폐가 있으니까. 요추는 다시 요추 전만, 앞쪽으로 굽었죠. 이렇게 경추 전만, 흉추 후만, 요추 전만, 이 세 가지 곡선이 자연스럽게 나와야 됩니다. 이게 가장 아름다운 3 곡선이에요. 대부분 어떻게 돼 있죠? 이렇게 돼 있죠. <laughs> 거북목, 흉추 후만은 더 심해져 있고 허리는 일자리든지 좀 굽었든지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러면 이런 곡선이 왜 중요한지 제가 디테일하게 설명 좀 드릴게요. 경추와 요추 전만이 중요한 이유는 곡선을 반대로 해야 몸의 밸런스가 유지가 되고 충격 흡수하는 데 유리하죠. 꼿꼿이 쓰면 어떻게 되겠어요? 충격이 그대로 내려오겠죠. 그러면 이 중에 어느 한 군데라도 퇴행성이랑 있다 보면 그 부분을 계속 누리다 보니까 좁아지든지 깨져서 디스크가 나오든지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허리 디스크가 터져서 신경 눌려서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는 거죠. 대표적으로 다리 저림 유발하고 통증이 점점 심해지면 마비까지 올 수가 있는 거죠. 흉추는 왜 후만이냐면 갈비뼈 안쪽에 폐가 있는 거죠. 폐가 이제 확장과 수축을 하면서 흉곽이란 공간이 있기 때문에 뒤쪽으로는 등이 굽게 되는 거죠. 앞으로 되면 어떻게 됐어요?
폐가 안 커지고 호흡곤란이 오겠죠. 그래서 꼭 기억하세요. 경추 전만, 흉추 후만, 요추 전만. 그러면 곡선이 중요하다 했잖아요. 곡선이 무너져 생긴 허리 디스크, 즉 어떻게 치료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수술이에요. 터진 디스크가 신경을 많이 눌렀을 때 그거를 제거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죠. 근데 첫 번째가 놀라셨죠? 제가 <laughs> 이거 이야기하려고 지금 영상을 찍진 않았겠죠? 제 모토는 항상 수술은 최후의 보루다. 수술하더라도 관리가 중요하다. 저는 오늘 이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수술 안 하고도 튀어나온 디스크를 없애주는 좋은 방법입니다. 허리를 앞으로 구부러지지 않고 꼿꼿이 세워주는 게 가장 중요한 치료법인데, 이게 뭐야 또 당연한 소리 하네 할 수 있는데 이게 정말 중요해서 그래요. 여러분들의 생활 습관을 보면 대부분 앞으로 구부러지는 생활 습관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또 또 강조를 하는 거예요. 요추 전만만 잘 유지해도 찢어진 디스크가 좀 잘 아물고, 그리고 디스크가 좀 안쪽으로 이동할 수도 있고요. 좀 흡수되는데 도움이 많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상생활 속에서 허리 디스크가 다칠 수 있는 여러 동작들을 제가 직접 보여드리고 어떤 자세가 좋아지는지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이걸 보고 반드시 잘 숙지해서 본인이 잘못 지키고 있는 습관이 있다면 이번 기회에 꼭 고쳐보세요. 아마 이거 보면 여러분들 잘못하는 게 생각보다 많을걸요. 첫 번째, 앉는 자세예요. 자, 잘못된 자세부터 알아볼 건데요. 대부분 앉을 때 구부정하게 앉는 잘못된 자세를 취합니다. 그리고 허리가 앞으로 굽고 거북목이 되는 거죠. 좋은 자세는 뭐냐? 엉덩이를 끝까지 밀착하시고 허리를 꼿꼿하게 세우고 손이 허리 뒤로 들어갈 정도로 요추 전만의 곡선을 유지시켜주는 게 중요해요. 허리와 목은 하나입니다. 목도 전만이 나와야 돼요. 같이. 두 번째, 세수할 때. 많은 분들이 이걸 잘 모르시는데 세수하다가 엄청 허리 삐끗 많이 합니다. 왜 그러냐? 대부분 잘못된 자세로 허리를 굽은 채로 세수를 해요. 근데 좋은 자세는 뭐냐? 기마 자세죠. 기마 자세. 무릎을 구부리고 고관절을 구부린 자세에서 허리를 최대한 편 상태에서 세수한 걸 추천드립니다. 허리가 많이 아프신 분들 이거 힘들거든요. 그럼 차라리 아침마다 샤워를 하세요. 샤워를 꼭지를 머리를 틀고 전체적으로 머리도 감고 얼굴도 씻고 몸도 씻고 이렇게 한 번에 샤워하면 전체적으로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물건을 줄 자세예요. 허리 디스크 환자들이 이 자세 때문에 허리 망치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잘못된 자세가 뭐냐면 물건을 집을 때 허리만 구부려서 물건을 집는 거죠. 그러다가 아차 뜨끔합니다. 근데 좋은 자세는 뭐냐? 짐을 다리 사이에 둔 채로 허리를 곧게 펴고 무릎과 다리를 이용해서 물건을 함께 들어야 돼요. 마치 역기를 드는 것처럼 들으셔야 됩니다. 네 번째, 복근 운동. 많은 분들이 복근, 코어가 잡히면 허리 좋다고 하잖아요. 복근 운동 하시는데 복근 운동 한다고 허리를 과하게 숙이면 큰일 납니다. 어떻게 되겠어요? 무리하게 허리를 숙이게 되면 디스크가 눌리게 되겠죠. 그렇지 않아도 척추 커브가 안 나와서 허리가 일자라든가 구부정해서 디스크가 눌리고 있는데 눌린 상태에서 복근 운동까지 해버리면 눌린 디스크가 더 나오겠죠. 그래서 우리가 반드시 이건 피해 주셔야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좋을까? 허리를 구부리지 않고 근육을 수축시킬 수 있는 운동이 있거든요. 그게 바로 플랭크 운동입니다. 그걸 아세요, 차라리. 다섯 번째는 걷기 운동이에요. 걷기 운동이 허리에 좋은지 누구나 다 아는데 핸드폰 보고 허리 숙이고 등은 굽고 고개를 밑을 보고 걷잖아요. 좋은 운동은 뭐냐? 허리는 펴고 골반에 힘을 주고 가슴은 펴고 목도 전만이 나오게끔 하는 자세가 좋은 거죠. 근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잖아요. 그것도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환자분들이 바른 자세 잘 몰라요. 그래서 4개의 포인트를 벽에다 붙여준 겁니다. 발 뒤꿈치, 엉덩이, 등 뒤통수를 붙이고 가슴 쭉 펴고 좀 멀리 상방 10도를 보면 경추 전만, 요추 전만이 되죠. 그래서 목도 커브, 허리도 이제 커브가 되는 거죠. 이 상태에서 환자분들 가슴 쫙 펴면 이게 제일 좋은 자세예요. 근데 환자분들이 제일 불편한 분들이 많거든요.
그만큼 척추가 휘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제자리걸음 걷는 겁니다. 그래서 제자리걸음 걷고, 아, 이렇게 걷는 거구나, 몸으로 익히는 거죠. 이렇게. 이 상태에서 이대로 이걸 바로 이렇게 걷는 겁니다. 이렇게. 어때요 여러분? 오늘 허리 디스크에 낫게 하는 여러 가지 좋은 방법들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 이것만 잘해도 정말 치료가 금방 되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이 실수를 저지르고 있는 게, 이 가장 기본적인 거 안 하면서 민간요법, PT, 필라테스, 약물, 주사, 시술, 여러 가지 비싼 치료만 하고 있다는 거죠. 이런 게 기본적인 걸 안 지켜주면 일시적 효과밖에 안 나타나는 경우가 많거든요. 디스크의 근본적인 치료는 생활습관 개선이에요. 생활 속에서 이런 작은 습관의 변화만 생겨도 여러분의 허리는 완벽히 달라질 겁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허리를 세우는 자세가 유지돼야 돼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주변에 허리 디스크로 고생하는 분이 있다면 꼭 공유해주세요.